박치라니까 박치 이제 잘 봐, 어, 떠떠떠떠 커버 못 맞춰.
고독하구만. 우하, 반갑습니다. 아, 모 대형 유튜버의 인기 컨텐츠에 나왔던 그 제품, 이천이십 년도 최고의 무선 충전기 중 하나로 휴대용 무선 충전기, 거치형 무선 충전기, 급속 유선 충전기까지 세 가지 기능을 다 하면서도 이백 그램에 불과하고 삼만 원대에 유에스비 A 타입과 C 타입, 무선까지 전부 지원해서 찬사를 받았던 그 제품, 포케이 리뷰 영상까지 다 찍었는데 다 삭제하고 다음에 나오는 영상을 끝으로 후기를 마칩니다. 크레들이 충전기를 팝니다. 애플 고속 충전기를 크레들에 꼽으면 휴대폰을 안 올려놔도 삼성이라든지 다른 충전기를 꽂아놔도 휴대폰을 올려놨을 때 으어, 배송까지 두 주 걸리고 영상 대본까지 다 만들어놨더니 고독하구만.